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김원재입니다. 자, 오늘의 쿠폰을 알려드릴 건데요. 바로 이겁니다. 신규 쿠폰. 이걸 입력하면은 루비 참가해줍니다. 여러분들 빨리 받아가시길 바랍니다. 자, 여러분들 일단 55회 10회 일단 여기 요 정도까지만 뽑고 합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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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 그리고 의자 R. 그럼 가구를 좀 해야겠네. 가구? 가구했고 과연 이걸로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바로 김원재TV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!
아, 의상이 잘 안 나와, 이게. 의상 확률 좀 올려주세요, 제작자님. 의상 왜 이렇게 안 나오죠? 아, 편집 말게 안 이렇게. 아, 너무해가지고 이게 마지막 하고 싶어요. 아, 제발 의상! 아, SS. 아, 의상 왜 이렇게 잘 안 나오지? 아, 진짜. R 나와야 된대. 아, 진짜. 왜 이렇게 안 나와? B등급, A등급이 잔뜩 나오네요. 다시. 의상! 의상! 아, B 나오지 마! 다른 데는 B 나오지 않아요, 여러분들. 여기 보시면은, B 나오고요. 무한리필. 할까? 예, 하지마. 하지마.
아, 처음엔 재밌었는데 지금은 재미없어. 뭐야! 와, 진짜 지난화도 말씀해주신 이 게임은 이거 먹신 패키지까지 지르면은 할 수 있는데 이 상태로는 절대 못 깹니다. 내가 봤을 때. 이거 깨려면은 계속 쿠폰 받고 계속 추석 보상 받고 그래야 돼요. 저처럼 이렇게. 그래가지고 또 뽑기로 합니다. 이런 방법밖에 없을 것 같아요. 자, 의상에서 다시 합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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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자, 여러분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이 게임 너무 어렵습니다. 이 게임 진짜 여기까지 깨려면은 현질 얼마나 해야 돼. 나 용구에 현질 많이 했단 말이야. 그러니까 이 정도면 될 것 같고요. 저 용구에 2만원 정도 썼어요. 2만원. 어우, 너무 많이 썼습니다. 근데 왜 또 지르라는 말이야. 또 지르라는 말이야. 22,000원이면 용구 쓴 돈이 되겠다. 9,900원 줄여주세요. 제작자님, 9,900원은 줄여주면, 살 정도입니다. 제작자님, 9,900원 줄여주시기 바라고요. 라면 많이 먹어야지. 맛있는 라면 먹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네.
나 이 모습 진짜 웃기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자, 여러분들 재밌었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 먹방키우기 마지막 화입니다. 아, 먹방키우기 더 이상 못하겠어요. 왜냐면은, 돈도 너무 많이 써야 하고, 그리고 뽑기 하는데, 근데 뽑기 등급이 올라가는 것도 낫고, 그리고 이거 했을 때 광고를 봐야 돼요. 상당히 극혐이에요. 그리고 아니면 돈으로 이렇게 쌀 수 있는데 보석을, 이거 필요 없습니다. 저에게 필요가 없어. 뽑기가 답이에요. 뽑기가 답. 골드 사지 마세요. 여러분들 손해입니다. 자, 여러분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다음에 더 재밌는 원제로 찾아뵙도록 할게요. 그럼 바이. 바이.